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 드립니다. 오늘은 심텍을 분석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우 및 업종 분석을 합니다. 이 내용은 어제 금요일 내용과 같습니다. 다우지수는 오늘 밤 상승 쪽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종합주가지수는 약세가 예상이 되고요. 코스닥도 보합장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프로그램 시황을 보겠습니다. 지난 금요일에는 어제죠. 풋옵션 거래가 더 많았습니다. 선물 장중 콘탱코 유지로 현물 매수가 들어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차익은 매수를, 바스켓은 매도를, 종합은 매도를 보였습니다. 추, 종목별 투자 의견입니다. 심텍 현재가 삼만 칠천 원, 목표주가 오만 이천 원이 되겠습니다. 심텍의 차트와 지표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텍의 기본 차트는 상승입니다. 구십일 이평선 위에 일봉들이 있고요. 씨오 값은 급등을 했습니다. 물론 이것은 장대 거래량 때문에 나온 것이기도 하지만요. 그래서 기본 차트는 상승으로 일단 잡아보겠습니다. 선 차트 역시 상승인데요. 상승폭이 꽤 크죠. 그리고 이, 이 선값은 지난 목요일 종가라는 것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플로우 차트 역시 상승세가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큐 볼륨 차트로는 강보합쯤 됩니다. 그물 차트 상승으로 볼 수가 있고요. 일단은 그 확산기에 들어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기매물 차트 상하 모두 가능합니다. 여기 갭이 있죠. 그래서 여기는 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상 최고가이기 때문에 위에도 매물은 없죠. 그래서 상하 모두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목균형표 매수 상황입니다. 일단 후행스팬 떴고요. 구름대 위에 일봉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것은 여기 이것인데요. 어, 기준선과 전환, 전환선이 정배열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성전환도 상승이고요. 엠에이씨디 역시 매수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역시 곡선 살짝 고개를 들었죠. 그래서 매수 단계로 볼 수도 있고 좀 평평하다 싶으면 매수 전환 단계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피엔에프 차트는 상승이라는, 상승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렌코 관련 차트, 즉 렌코, 가기, 스윙, 거기에 지표까지 살짝 오른 겁니다. 잘 보이지 않아서 자세히 보시면 알에스아이 값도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렌코 관련 차트들은 상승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볼린저 밴드 상승 확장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파라시스템 상승이 강합니다. 재무는 안정적이라고 말씀드리는데 그 이유는 수익성, 아니 성장성, 수익성, 안정성이 모두 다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안정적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장가치 비율에서도 나쁘지 않은데요. 하지만 고평가된 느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브이 값이 영보다 크죠. 그래서 특별하게 뭐 멘탈 건 없고요. 이비트다 값도 순이익이 상당히 쌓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심텍 재무 상황은 안정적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굳이 성장성, 안정성 그리고 수익성을 따지지 않더라도 전반적으로 안정적입니다. 매출액과 순이익은 좋지가 않습니다. 다시 보면 요거 매출액, 매출액 증가율, 영업이익 증가율 좋지가 않죠. 하지만 나머지 항목들은 긍정적으로 보겠습니다. 지적하고 할 거 하나 더 아까 빼먹었는데 매출액과 순이익은 흑자입니다. 그런데 뭐가 문제냐? 문제는 증가율이죠. 증가율이 마이너스였습니다. 그래서 어, 좋지 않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매출액이 아니라 매출액 증가율, 순이익 증가율로 보겠습니다. 평가는 하지만 고평가로 보겠습니다. 그 이유는 주가 수익 비율 그리고 주가 순자산 비율, 피이알, 피비알 값이 기준값 이, 이내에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평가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차트와 지표들은 모두 모두입니다. 상승이고요. 그 중에 특히 대기매물대를 보시면 상하폭 모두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대기매물 차트에서 나온 것이고요. 나머지 차트들은 또 나머지 지표들은 모두 상승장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용자 검색과 관련 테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 검색식에서 등락률을 따져봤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오늘은 심텍을 골라왔습니다. 심텍은 피씨비 쓰리디낸드 테마가 있습니다.